천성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함께 예바시 가정예배로 함께 모이는 십일 주차가 시작되는 날이에요. 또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함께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다 같이 묵상 기도하고 오늘의 예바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이 잘 아는 찬미, 하지만 새롭게 이 예바시 기간에 불러보는 찬미 육백팔십이 장 몰래 몰래 찾아온이라는 찬미 함께 불러볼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많이 불러본 찬미지요? 함께 큰 목소리로 이 아침 모든 가족들 함께 찬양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미하겠습니다. 몰래 몰래 찾아온 아침 이슬처럼 몰래 몰래 사라지는 아침 이슬처럼 주님의 빛과 향기에 감겨 나는 어느새 사라지고 주님의 빛과 향기만 가득 내 안에 가득해요. 오늘 하루 종일 우리 안에 나의 욕심 가득한 마음, 이기적인 생각들은 다 사라지고 주님의 빛과 향기만 가득한 그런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천성의 모든 가족들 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이 편 여덟 번째 이야기를 새롭게 시작하는 날이에요. 여덟 번째 이야기의 제목은 어리석은 일곱 청년. 여러분, 어제까지 아, 바울이 했던 이 차 선교 여행이 마무리되는 내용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어요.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로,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베레아에서 아덴으로, 아덴에서 고린도를 거쳐서 이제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온 바울의 이야기. 이제 그 안디옥으로 돌아온 바울이 어떤 계획을 세우고 하나님을 위해 어떤 일을 또 하게 되는지 오늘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칠 페이지의 내용 오늘 아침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디옥에서 얼마 동안 머물던 바울은 그의 두 차례 전도 여행에서 세운 교회들을 다시 방문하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곳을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지방을 차례로 다니면서 모든 신자에게 새 힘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선교의 열정으로 가득 차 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안디옥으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자기가 복음을 전했던 그 지역들을 다시 한번 또 돌아봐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찾아간 곳이 아, 갈라디아와 브루기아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지역이라는 지역이 이 지도에 보이지요? 이 지역은 바울이 일 차 선교 여행 때 주로 방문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소아시아 지역이었어요. 그들은 바울을 다시 보게 되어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라디오나 텔레비전도 없었고 우편 제조도 오늘처럼 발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떨어져 있는 동안 사랑하는 지도자 바울에게서 용기를 주는 기별을 한마디도 들어보지 못한 까닭이었습니다. 어쩌다가 한번 그의 편지를 받을 때는 그나마도 어느 목사님이나 장로님들이 대신 읽어주시는 것들을 들을 뿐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직접 그들에게 바울이 찾아온 것이었어요. 그들의 기쁨은, 그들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그를 맞아들였습니다. 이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지역, 이 소아시아 지역에 살고 있던 성도들이 그들을 잊지 않고 다시 찾아온 바울을 만났을 때 너무 행복했다는 거예요. 그동안은 편지 글을 통해서만 바울의 마음을 읽을 수 있었는데 이제 직접 얼굴을 보고 함께 대화할 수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너무 그들의 마음을 행복하게 했어요. 바울은 여행 도중에 다시 에베소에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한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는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말씀을 전하고 권면하면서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그때 그의 말을 듣는 사람들 중에 몇몇이 말썽을 일으켰기 때문에 바울은 두란노의 큰 방을 빌려서 이 년 동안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듣기 위하여 왔습니다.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은 유대 사람이나 헬라 사람이나 모두 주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다시 에베소라는 도시에 가서 석 달 동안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쳤는데 그곳에서 방해하는 세력들이 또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두란노 지역의 그, 그 어느 한 장소를 빌려서 그곳에서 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이나 헬라 사람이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뭘 가르쳤다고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대요. 얼마나 뜨거운 열정이에요. 이 년이나 되는 긴 시간 동안 거의 매일같이 말씀을 가르쳤대요. 사람들이 감동을 받은 것은 바울의 설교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놀라운 방법으로 병자를 고치는 것을 보고 크게 놀랐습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심지어 바울의 몸에 닿았던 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앓는 사람에게 대기만 해도 병이 물러가고 귀신들이 나갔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여기까지만 살펴볼 건데요. 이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이 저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말씀을 열심히 가르쳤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권능과 능력으로 병자들을 많이 고쳤는데, 그 이 말에 보면 바울의 몸에 닿았던 수건이나 앞치마만 가지고 가서 아픈 사람에게 대주기만 해도 병이 나을 정도로 하나님이 어떻게 바울에게 그런 위대한 능력을 주셨는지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잘 되지 않죠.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기록해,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바울이 그렇게 능력 있게 말씀을 전하고 사람들의 병을 고치면서 이 에베소 지역은 더 큰 복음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라는 기쁜 소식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의 삼 차 선교 여행이 다시 한번 시작되는 이야기 오늘 같이 살펴봤는데요. 함께 내용을 정리하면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읽어볼까요? 시작! 떨어져 있을 때는 서로 그리워하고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는 함께 기뻐하는 믿음의 가족이 되어요. 아멘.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교회에 못 모이는 기간들이 이 기간, 이, 이 코로나 위기 가운데서 자주 있잖아요. 그렇게 교회 나오지 못할 때, 믿음의 가족들이 함께 만나지 못할 때 서로 너무 그리워하고 서로를 위해서 그래서 기도 많이 해줄 수 있는, 그래서 언젠가 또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는 함께 할 수 있음에 감격할 수 있는 그런 하나로 뭉쳐진 믿음의 가족들이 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두 번째 내용 함께 읽어볼까요? 에베소의 두란노 서원에서 바울과 함께 이 년간 말씀으로 충만히 체험을 받은 성도들의 경험이 우리의 경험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두란노 서원이라는 것은 지금까지도 매우 잘 알려진 아, 성경 공부방과 같은 곳이거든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성경을 열심히 묵상하고 성경을 배우고 또 성경 말씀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믿음은 어디에 근거한 거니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에 근거한 거니까요. 오늘도 그 말씀과 가까이 살아가는 천성의 모든 가족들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의 예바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마음속에 가득한 선교 열정을 어찌할 바를 모르고 다시 삼 차 선교 여행을 떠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에베소에서 말씀의 능력이 더욱더 왕성해져 갔던 것처럼 우리 안에 자리 잡으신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자리에 더욱더 많이 흘러넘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런 행복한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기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